예, 안녕하세요. IoT전략연구소의 김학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최근 바르셀로나에서 개최되고 있는 MWC 2023에서 샤오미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IoT 아니면 이렇게 앰비언트 쪽 관련된 것만 보고 있는데요. 그렇게 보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삼성하고 이제 또 샤오미도 같이 보게 됐는데, 굉장히 샤오미의 약진이 눈에 띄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서 좀 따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샤오미는 저렇게 이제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다양한 제품들을 좀 소개했거든요. 저게 이런 사이버 도그, 사이버 원 같은 로봇뿐만이 아니라, 그다음에 이제 워치, 그다음에 버즈, 무선 이어폰, 그다음에 이런 생활 가전까지 다양하게 이제 소개를 했는데요. 그것들을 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도 나름 멋있는 것 같습니다.
Xiaomi,
가장 먼저 이제 소개해 드릴 제품은 샤오미의 샤오미 14 스마트폰인데요. 요거는 좀 나름 작정하고 만들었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이렇게 외관 디자인도 멋있다라는 걸 좀 강조를 하고 있고요. 카메라 튀어나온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아이폰 저도 지금 14 쓰고 있는데 얘도 좀 심각하게 좀 튀어나온 것 같고요. 얘도 좀 더 많이 튀어나왔다고 합니다. 주목할 만한 거는 이제 아무래도 스마트폰 이용자들이 카메라, 영상 쪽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카메라 전문 기업인 독일의 라이카와 제휴를 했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미지 센서를 1인치짜리, 1인치짜리 이미지 센서를 썼습니다. 하지만 이제 화소는 삼성전자가 2억 화소인데 얘는 5천만 화소. 예. 물론 원거리에 있는 거 땡겨 찍지 않는 한 5천만 화소여도 저는 굉장히 훌륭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약간 삼성전자에는 좀 뒤처지는 느낌인 거죠. 어쨌든 이제 저런 제품을 출시를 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샤오미 아까 14이라고 했는데 얘는 이제 13, 13 버전입니다. 라이트, 일반, 그 다음에 이제 프로 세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되고 있고요. 가격이 프로의 경우에 1299유로, 우리 돈으로 하면 약 180만원 정도 됩니다. 작년에 12 버전이 5399유로, 우리 돈으로 약 100만원 정도 했는데 거의 두 배 가까이 뛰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작정하고 만들었다라고 했는데 거의 이제 프리미엄급, 하이엔드급을 이제 타깃으로 하고 삼성의 갤럭시, 애플 그 제품과 좀 경쟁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이제 샤오미의 워치 클래식 핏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우 세련됐다, 그러면서도 클래식한 느낌이 든다라는 이제 생각을 했는데 딱 보다 보니까 갤럭시 워치하고 너무 비슷한 느낌이 듭니다. 근데 이제 언론사에서 그래서 물어봤겠죠. 그랬더니만 이거 우리 독자 기술로 개발했고 우리 철학대로 개발을 했다, 그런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10분 충전에 이틀 이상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고 가격은 299유로, 우리 돈으로 한 42만원 정도 되고요.
Xiaomi,
다음은 이제 샤오미 버즈 4 프로 인데요. 무선 이어폰입니다. 얘는 이제 금색깔, 그 다음에 케이스가 좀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케이스가 다르다는 거 빼고는 애플의 에어팟 프로하고 너무 닮았습니다. 예, 근데 솔직히 요즘 디자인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얼마나 어떻게 바뀌어야 될지 모르겠는 거죠. 근데 이제 얘 품질은 사실 이제 이용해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가격이 249유로, 우리 돈으로 35만원 정도로 굉장히 비쌉니다. 우리 중국 거는 한 3, 4만원짜리 무선 이어폰 사서 쓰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35만원까지 나갑니다.
Xiaomi,
그래서 품질도 좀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할 것 같고요.
What is the line between the virtual world and reality?
다음은 이제 샤오미의 Wireless AR Glass라는 제품입니다.
Technology is accelerating the convergence of the two worlds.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상용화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보시는 것처럼 그 안경 렌즈 안쪽에 이렇게 프리즘이 들어가 있습니다.
Introducing Xiaomi Wireless AR Glass Discovery Edition. It takes the lead in realizing a true wireless AR connection, pairing with smartphones with a single tap.
마이크로 OLED로 돼 있는 그 이제 프리즘이 들어가 있어서요. 거기에다가 이제 영상을 이렇게 증강시켜주는 그런 이제 approach가 되겠습니다.
Experience more freedom with a cord-free design and realize unprecedented freedom.
그리고 만약에 거기에 이제 영상을 뿌리지 않으면 이제 투명 모드가 돼서 외부 우리 이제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Retina-level near-eye display for AR glasses, driving forward the seamless crossover between virtual and real worlds.
얘 같은 경우는 무게가 126g으로 굉장히 좀 무겁습니다.
Features electrochromic lenses.
반면에 오포는 38g으로 굉장히 가볍거든요.
Immersed mode. Enjoy complete immersion in your virtual space.
그리고 얘의 특징 중에 하나는 앞에 보시는 것처럼 렌즈가 3개나 들어가 있습니다.
Transparent mode. Enjoy a vivid AR experience.
렌즈가 3개가 들어가 있어서 사용자가 보는 앞에 공간을 그 어떤 입체화, 이렇게 가상화시키는 게 가능하고요.
Self-developed Xiaomi AR gesture control with precise spatial detection.
또 동시에 사람의 손 동작을 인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Place virtual objects anywhere you want in the physical space. Drag and zoom freely.
손 동작만 인식하는 게 아니라 사물까지도 인식을 할 수가 있거든요.
Flip pages by flipping your fingertips.
그래서 이제 아마 이제 곧 나올 텐데, 이건 이제 손 동작을 인식해서 제어하는 모습이고요.
Grab and drag TV images onto your glass's display.
요거는 이제 카메라, 저기 이미지 인식을 하는 겁니다.
Turn off smart lights in your sightline using gestures.
TV를 인식을 해서 그다음에 아까처럼 손 동작으로 제어하고, 얘는 스탠드를 인식을 해서 손 동작으로 제어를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앰비언트의 전형적인 그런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Put the world at your fingertips and master the virtual world. Xiaomi Wireless AR Glass Discovery Edition, redefining the boundary between virtual and reality through innovation.
좀 부피나 무게가 좀 걸리긴 하지만 상당히 그래도 인상 깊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Xiaomi,
다음으로는 이제 샤오미의 그 일렉트릭 스쿠터 4 울트라라고 하는 이제 스쿠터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요. 얘는 기존 제품에 비해서 가장 큰 차이가 이중 서스펜션을 이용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부드럽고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고요. 10인치 샤오미 듀라겔 타이어를 이용해서 파열 위험을 최소화했고 최대 120kg의 하중을 견딜 수 있다고 합니다.
Xiaomi,
940W 모터로 최대 70km를 주행할 수가 있고 최대 25km/h, 최대 25%의 경사에서도 주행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요 영상은 이제 전시 첫째 날 샤오미 부스에 대한 모습인데 굉장히 화려하고 사람들도 많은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 일부는 이제 샤오미 직원들이기도 하고요. 그렇긴 하지만 저렇게 사이버도그나 사이버원 같은 로봇, 제대로 동작하지 않더라도 그냥 갖다 놓기만 하더라도 좀 주목을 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뭔가 사용자들이 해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배치를 해서 관심을 좀 끌었던 것 같은데, 삼성전자 부스는 조금 약간 실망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쪽에 이렇게 사무실, 거실, 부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스마트홈 쪽에 대한 전시도 했고요. 삼성도 이제 스마트 띵스를 소개하는 작은 부스가 있긴 했는데, 샤오미 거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좀 아쉬운 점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Xiaomi.
그리고 이제 또 한편으로는 야, 이러다가 이제 완전히 샤오미한테 잡혀먹는 거 아닌가? 물론 시장은